자, 여러분이라면 어떤 포지션에 진입하시겠습니까? 선택할 시간 딱 5초 드리겠습니다. 선택이 끝나셨다면 이제 차트 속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거래량과 RSI 지표를 함께 보면서 흐름을 분석해봤는데요. 차트를 보면 이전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가 길게 이어지며 다소 지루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돌파하자 거래량이 급증하며 매수세가 유입, 곧바로 급등세가 나와준 모습이었죠. 이때 RSI 지표를 보면 급등 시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후 수평 저항선에서 잠시 조정을 받은 뒤 다시 한번 상승이 이어지면서 고점을 갱신하는 흐름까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RSI는 고점을 갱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고점보다 낮아지고 있는 하락 divergence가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엘리어트 파동의 1파부터 5파까지 진행된 후 나타나는 전형적인 하락 divergence 구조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즉 가격은 점차 높아지지만 모멘텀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5파 이후 완벽한 조정이 나오고 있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점은 현재 조정이 진행 중이긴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 없이 저점을 지속적으로 지켜주는 추세선을 따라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고점에서도 마찬가지로 고점을 낮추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을 보더라도 급등 이후 매도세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RSI는 하락 이후 상향으로 꺾이며 다시 올라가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 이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예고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현재 모습이 상승 추세 중 조정 구간으로 형성되며 이후 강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는 폴링 웨지 패턴이 포착되면서 롱 포지션에 진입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실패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실패는 잠시일 뿐 시장은 늘 기회를 주고 저는 기회를 다시 잡으면 되니까요. 코인 차트 패턴에 대한 이벤트 안내는 댓글을 참고해주시고 다음 실전 매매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